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6장 15절에서 17절 말씀까지입니다. 사사기 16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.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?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,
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.
11절을 같이 봅니다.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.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. 아멘. 할렐루야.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들릴라는 세 번씩이나 삼손에게 비밀을 원했지만 계속 거짓말로 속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에도 이 들릴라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계속 시도를 했죠. 자, 그러면 이 들릴라의 열심이 도대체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? 바로 돈과 물질이었습니다. 점점 실패하자 들릴라는 이제 더 다급한 심정으로 삼손에게 진지하게 다가가서 이 모든 것을 시도했던 것입니다. 사실 들릴라는요, 삼손이 자신을 사랑한다는 전제 아래 처음에는 쉽게 답을 얻을 것이라 생각했지만, 그러나 세 번씩이나 속임을 당하면서 이제 들릴라는 과연 삼손이 자신을 사랑하는지 그 여부를 이제 묻게 된 것입니다. 오늘 이어지는 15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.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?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생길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. 아멘. 자, 세 번이나 배신을 당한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한 것이 무엇입니까? 당신의 마음은 자, 내게 어떻게 했다고요? 있지 않다라는 것이었죠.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 나를 세 번이나 희롱하고 힘의 능력을 알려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즉 삼손 당신이 계속 나에게 거짓말을 한 것은 나를 뭐하지 않는다고요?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표시로서 이 들릴라가 이것을 제시한 것입니다.
말로만 사랑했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 들릴라가 여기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들릴라는 정말 진지하고 신중하게 다시 한번 삼손의 힘을 근원을 묻게 됩니다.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생기고 있느냐, 이것을 내게 말하는 것입니다. 왜요? 당신의 힘을 밝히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라고 이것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보세요. 삼손이 처음에는 들릴라의 요청과 질문에 장난스럽게 가볍게 이것을 지나치면서 말할 수가 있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? 진짜 비밀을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절박한 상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. 지금은 삼손의 한마디 한 발짝만 더 나가면 자신의 모든 비밀이 탄로날 것이며 그를 사랑했다고 자부했던 여인에게 가장 큰 배신과 버림을 당할 수 있는 순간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. 여기서 한번 잘 보세요. 성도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은 할 수 있을 때 속히 빨리 떠나는 것이 가장 적절한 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삼손처럼요, 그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고 계속 고민하며 버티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고요. 계속 자, 이것은 결국 주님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보여줍니다. 따라서 할 수 있을 때 속히 어둠의 길에서 떠나시며 더욱더 주님의 은혜의 길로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사실 삼손은 나름대로 들릴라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잘 버텨온 것이 사실 맞긴 합니다. 그러나 버티는 것도 시간 문제에 불과했죠. 삼손은 그동안 계속적으로 실패해왔던 것입니다. 자, 그동안 한번 과정을 잘 보세요. 블레셋의 딤나에서 결혼식 잔치를 베풀 때에 자, 30명에게 수수께끼가 있었는데, 자, 그 수수께끼가 뭐였습니까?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온다. 자, 이것이 왜 실패했습니까? 자신의 아내가 될 여자에게 알려줌으로 말미암아 잔치 마지막 날에 자신이 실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여기서도 상황이 다르지가 않아요. 처음엔 장난삼아 가볍게 여자를 속였지만 한 번, 두 번, 세 번, 마지막 네 번째가 되다 보니 삼손의 장난스러운 대답의 흐름을 가만히 보니까 어떻습니까? 점점 더 자신도 모르게 정답에 가까운 답으로 가고 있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. 따라서 힘의 비결인 머리를 자신도 모르게 발설하며 자신의 속내가 여기서 드러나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여기서도 삼손은요, 다시 여자에 의해서 실패하면서 무너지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단호하게 대처했던 삼손이었지만 이제 대부분의 여자들은 포기하고 단념했을 것이지만 지금 들릴라는 어떻습니까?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16절 상반절에서 이어지는 자, 이 들릴라의 모습이 어떻습니까? 제일 첫 번째 단어가 무엇이었죠? 자, 16절 보시면 어떻습니까? 날마다 그 말로 재촉하여 졸음에. 자, 어떻습니까? 하루 이틀 끝난 것이 아니라 날마다 그 말로 삼손을 재촉하여 조르니까 삼손이 어떻습니까? 더욱더 힘들어지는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삼손도 단호했지만 들릴라도 더욱더 포기하지 않고 더 집요하게 삼손을 날마다 붙잡고서 이제 답을 알아내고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들릴라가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? 그 여인에게는요, 자신을 사랑해주는 삼손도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어떻습니까? 오직 돈과 물질의 모든 눈이 멀어버리게 된 것입니다. 더 이상 삼손은요, 자기 남편이 아니라 그 삼손도 밟고 지나가야 할 남자로 여기서 보게 된 것입니다. 돈과 물질의 노예가 되다 보니까 모든 것들이 다 이 모든 것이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. 자신의 남편 삼손도 가정도 모든 것은 다 밟고 지나가야 할 한 과정임을 여기서 보게 된 것입니다. 자, 보세요. 돈에 의해 모든 남자를 버리며 돈과 물질에 빠져서 지금 엄청난 배신을 여기서 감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들릴라의 모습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시대가 정말 악하고 타락한 증거가 무엇입니까? 이렇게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사람들이 돈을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사는 것이 바로 세상이 정말 악하고 타락한 증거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때요? 세상이 점점 더 험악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돈 때문에 사람을 버리고요, 가정을 버리고 모든 것들을 다 버리는 것이 어떻습니까? 가장 심각한 어두운 세상의 증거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럴수록요, 그 심령이 무너지며 가정이 무너지며 국가가 무너지며 모든 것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 모든 성도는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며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심령이 살고 가정이 살며 교회가 살며 나라가 살 줄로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더 나아가서 우리는 이 땅이 이 삼손의 모습을 돌아볼 때마다 서서히 서서히 무너지는 것들이 왜 그렇습니까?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아니하고 계속적으로 주님을 원치 않는 길에서 계속 고민하며 버티는 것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잘 기억하시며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께 돌이키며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지혜를 구하며 더욱 나아가서 우리의 심령이 살고 가정이 살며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귀한 도구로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참된 교훈을 깨닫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삼손이 아버지 하나님, 나름대로 인간적으로 잘 버텨왔지만 돈의 물질의 노예가 되어 남자도 버리고 가정을 포기한 채 돈을 따라 살아가는 들릴라의 아버지 끊임없는 아버지 재촉에 무너지는 삼손의 모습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아버지여 돌아봅니다. 하나님, 결국 아버지 하나님, 아버지 이 땅의 진짜 가치는 돈과 물질이 아니라 아버지 자 우리의 모든 통치자 되시며 구원자 되신 아버지여 여호와 주님께 있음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세상을 돌아볼 때마다 돈과 물질에 빠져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도 버리며 가정도 버리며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험한 것을 쫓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하나님, 이 세상 속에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이 말씀을 따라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버지 이 모든 소망이 주께 있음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께서 아버지 오늘도 허락하신 아버지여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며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그 길 끝에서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아버지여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새벽도 주님께 나왔사오니 우리 모든 아버지 삶의 무게와 염려를 주님께 맡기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 아버지여 평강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